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산돌교회 home church를 Living Stone Church를 섬기고 있고요. 하와이 미래 예측 연구소를 연구, 서치, 기도, 팩트 확인하여 정말 팩트만을 알고자 하는 fundamentalist 근본주의자 Samuel Lee 인사 드립니다. 자, 오늘 날짜부터 적어야 되겠어요. 그렇죠? 오늘이 2월 맞죠? February. 오늘 며칠이에요? 19일. 19일. 2월 19일 2021. 지금 12시 40분 PM입니다. 예, 오늘 이제 금요일이라 제가 또 오늘 운동하러 갔다 왔죠. 예. 자, 이제 오늘은 또 긴급 백신 긴급 메시지 4탄이 되겠습니다. 4탄. 제목은 서서히 목을 조아 오고 있다. 누가 그러겠어요? 누가 서서히 목을 조아 오고 있습니까? 이 세상을 컨트롤하고 있는 Big Brothers, Big Brothers, New World Order, New World Order, 예, 신세계 정부라기도 하고 세계 단일 정부라고 합니다. 예. 제가 니므롯을 예를 들어서 언젠가 어떤 동영상에 메시지가 제가 그동안 300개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예, 니므롯이라고 있죠. 니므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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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구약 시대죠. 창세기 1장 1절 이후에 한 1000년 지났나? 5, 600년 지났나? 예, 그때 니므롯이라는 아주 그냥 그 힘센, 예, 뭐라 그러더나, 골리앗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당시에 그 동물들이 야생 짐승들이 지금보다 더 컸대요. 아주 사납고 그냥 바로 그냥 무기도 칼도 없이 그냥 맨손으로 때려잡고 그랬던 그 니므롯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니므롯이 그 주위에 있는, 그때 뭐 사람 별로 없었죠. 주위에 있는 전부 다 접수했어요.
접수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니므롯 니므롯 했다 이거죠. 근데 이 니므롯이 갑자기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서서히 어릴 때부터 이렇게 힘자랑도 하고 했겠죠. 누구랑 싸워서 뭐 10대 1로 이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된 거 아니. 그때쯤 됐을 때 니므롯이 아, 이 사람들을 내가 통치해야 되겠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 거 아니? 인간의 본성은 좀 파워가 있고 돈이 있고 권력이 있으면 사람을 컨트롤하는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 이게야. 우리 학교 동창회도 가보세요. 10명만 모이면 짱 달라 그러잖아요. 회장 달라 그러고 또 팝을 만들라 그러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동네 꼬마들도 제가 어릴 때 용두산공원에서 제가 총싸움 놀이하고 그랬을 때도 그때 한 10명 정도 됐을걸? 그 순대라는 아이가 대장이에요, 대장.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가 대장 나서고 덩치도 컸죠. 또 우리들도 너 대장 해라 그러고 총 탕 쐈는데 총알을 피했대. 그러면 순대라는 그 친구가 판정을 내줘요. 상황 설명해봐. 그러면 이랬다. 그럼 너 죽었어. 그러면 죽은 거야. <laughs> 얘기가 또 어디 딴 데로 흘러가네. 그래서 제가 말씀 키포인트가 뭐냐면 인간은 조금 돈이 있고 권리가 있으면 세 그 주위를 장악하려고 그런다 이게. 그래서 Big Brother, New World Order라는 애들이 벌써부터 프리메이슨에서부터 일루미나티 쭉 흘러오면서 로스차일드 가문, 뭐 락펠러, 카네기, 제피 모건, 그다음에 또 빌더버거 이런 점점 이게 유럽 아이들이죠. 피 섞인 유태인들이죠. 이놈들이 세계를 움직여야 되겠다. 움직여야 되겠다. 돈이 좀 있다 보고 좀 머리가 좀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세계를 좀 이게 잡아 삼켜야 되겠다. 음모론이 아닙니다. 인간은 누구나가 파워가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지금 더군다나 과학이 발달하고, 예? IT가 발달하고 AI가 발달하고 그러는 판에 뭘 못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음모론 하지 마시고 제발. 예, 자, 오늘 또 뭐 하는 거 아니? 지금 저 트럼프에 대해서 잠깐 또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이 유튜브 개인 유튜버를 보면은 정씨나 공씨나 신씨나 이런 분들이 뜨거운 감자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발표한 거 보면은 그건 내용이 고만고만이에요. 그게 그거, 그게 그거예요. 예, 예. 그래도 좀 몇천 명, 몇만 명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면은 뭐 민주당이 좀 쫄고 있다, 뭐 바이든이 어쨌다, 그 펠로시가 어쩌저쨌다, 그 군바리들이 지금 바이든을 뭐 인정 안 해주고 있다, 지금 트럼프가 지금 작업 들어갔다, 뭐 그 얘기 들으면 아주 이제 확 뒤집는 건 아직 없어.
그러니까 제 얘기가 또 얘기하지만 과정이 이렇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예, 공화당이 이제 뭐 무너졌다, 뭐 그다음 7명 배신자가 드러났다, 뭐 공화당 측에서도 뭐 별별 얘기들이 다 있죠. 예, 그건 여러 가지 모양상 아시고 그 과정이 지나면 갑자기 어느 날 내일이든 오늘 저녁이든 일주일 후든 내가 원하기는 3월 4일 전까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럼 두고 봅시다. 뭐 상황이 어떻게 자꾸 변하는 거니까. 예. 이 정보라는 것은 누가 그러더라고요. 정보라는 것은 살아 움직이는 생물과 같다 그랬어요. 생물 막 이 살아 움직인다 이게. 어제 정보가 오늘은 또 꽝이야. 아, old fashion이야. 아, 그리고 또 정보도 엉터리 정보도 많어. 생물이 유익한 생물도 있지만 무익한 생물도 해로운 생물도 있듯이 살아 움직이는 것이 정보인데요. 예. 어쨌든 그래서 지금 이게 어쨌든 거진 다 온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뭐가 다 왔어? 트럼프가 확 뒤집는 그때가 거진 다 온 것 같아요. 거진 다 왔어요. 거진. 지금 사실 준비는 다 해놨다고 봐요, 트럼프가. 근데 이 정치는 제가 명분과 시기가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를 많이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시기와 명분이 중요합니다. 예. 특히 시기가 중요해. 때가 중요해. 때로 치면 이건 꽝이야. 그 때를 맞춰서 명분을 세워가지고 후드로 치는 거야. 예. 자, 그래서 지금 더군다나 또 이게 바이든은 지금 요즘 보세요. 뭐 좀 쑥 들어가고 해리스, 카말라 해리스인가 그 여자가 다른 나라 정상들하고 통화하고 이게 뭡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좀 우리가 좀 깨어주십시다. 그리고 이게 과거에 보면은 바이든이 별 얘기 다 했어. Like I told Barack, if I reach something where there is a fundamental <laughs> disagreement we have based on a moral principle, I will develop some disease and say I have to reign. 예, 내가 전에 오바마에게 말했듯이 like는 뭐뭐처럼 뜻입니다. 좋아하다는 동사가 아니고 까멜라와 나 사이의 도덕적 원칙에 근거한 근본적인 의견이 차이가 생긴다면, 이견이 있다면 나는 병에 걸릴 것이고 사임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치매 걸리지 않으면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어요? 예? When I die, Delaware will be written on my heart. 내가 죽으면 델라웨어에서 내 마음속에 새겨질 것이다. 죽는 얘기를 왜 해요? 대통령이 돼가지고. 예.
참 이게 나는 매일 아침 일어나 질이 제 와이프예요. I wake up early morning, look at Jill and say, "Where the hell are we? What the hell? What the hell?" 그런 식이야 이게. What 대신에 where가 들어가는 거야. 이 hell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지랄 같다는 얘기, 지랄 같다. 도대체 내가 우리가 여기서 뭐 하는 짓거리야? 백악관 이런 데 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그랬는데 이게 도대체 상식에 어긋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바이든을 지지했던 자들이 이 동영상을 들으시면 시간이 모든 건 해결해 주는데 it's something very wrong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이 이제 조만간 비리가 드러나고 소아 성애자 드러나고 지 식구들 헌터 뭐 다 드러나고 또 바이든을 밀어줬던 국회의원들 물갈이가 다 돼요. 물갈이. 물갈이가 됩니다. 물갈이야. 불놀이가 아니라 물갈이가 돼. 다 물갈이가 돼버려. 예. 그러니까 될 때가 옵니다. 자, 그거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 10분이 지나갔나? 벌써 이거 하는데. 지금 이제 뭘 이제 얘기하는 거 아니? COVID 19과 그 다음에 마스크, 마스크 백신이죠, 뭐 백신 등 이렇게 해서 한번 얘기를 좀 풀어나고. 제가 또 이걸 왜 또 하게 됐냐면요. 어제 그 마켓을 갔다 오는데 그 돈 받는 사람 있잖아요. cashier라 그러죠. 물건 사오면 돈 내야 되는데 register를 가가지고 돈 내는데 한 사람 손님 지나갈 때마다 여기저기 다 닦어. 예. 카드 끊는데 그 기계도 닦아야 되고 테이블도 닦고 여기도 닦고 하여튼 손님이 손 닿는 데는 다 닦어. 병균이 있을 시간이 없어. 그걸 보고 내가 아하, 영감이 떠올라서 소위 말하는 inspiration이 떠서 이거 한번 동영상 띄워야 되겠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또 하는 건데요. 병균, 병균, 병균. Germs라고 그러죠. Germs, germs, germs. 이 germs, 바이러스 말고 germs. 손에 germs가 많잖아요. 이게 특히 손에 많다는 거죠. 손 닦고 와도 또 있죠. 병균이 이 손에 붙을 시간이 없고 우리 몸 안에 들어갈 시간이 없어. 갔다 오면 또 손 닦아야 되고. 이 균이라는 게 germs가 이게 손이 있고 음식을 통해서 탁자를 통해서 컴퓨터를 만지는 데 통해서 책상을 서랍 여는 것도 볼펜 이런 것도 통해서 germs가 이렇게 하고 그러다가 또 입에다 손 대고 그러면 또 얼굴 문지르고 그러면 그 입에 들어가서 이 저항력을 키워줘야 되는데 저항력 키워줄 그 시간을 찬스를 자꾸 없애버려. 없애버려. 손 닦아야 되고 갔다 와서. 그렇죠? 손 안 닦으면 그냥 죄인 취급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석 이조라 그러죠? 이조. 일석이조.
조자가 이렇게 쓰나? 아, 이렇게 쓰는 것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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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예. 일석이조라 그러는데 이 세조자거든요. 일석이조 아니라 일석 한 이 7조, 8조나 되는 것 같아요. 뭐가? 이번에 마스크라는 것을 통해서 첫째, 이 면역력을 감소시킨다. 두 번째 이 거리두기 통제 있죠? 6feet인가? 아, 6feet. 6feet 그렇게 멀지는 않더라고요. 사람 키 정도 되는 거더라고요. 예. 6feet 거리를 두면서 이 우리 국민들을 똥개 훈련을 시켰어. 똥개 훈련. 특히 여기 서양 사람들은요, 제가 미국에 한 30년 가까이는 안 됐지만 좀 살았는데, 아, 이 뭡니까? 이 어떤 그 시스템이 들어가서 이 순종하는 걸 잘해요. 룰을 지키고 공중도덕을 지키는 것을 우리 동양인보다 더 잘해요. 뭐 해라 그러면 꼭 하더라고요. 차 운전하면서 마스크를 꼭 껴야 된다는 걸 나는 못 들었는데 마스크를 꼭 끼더라고. 차 안에서 운전, 자기 혼자 운전하는데. 열이면 7명은 그래요. 3명은 안, 나는 3명에 포함된 사람이고. <laughs> 예. 예, 마스크를 이제, 예, 끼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이게 전부 다 이게 지금 이게 거리두기를 통해서, 마스크를 끼는 걸 통해서 이 국민들, 글로벌 피플, 여러분 보세요. 여기 좀 이거 제가 좀 샘플을 가져왔는데, 이 마스크를 전 세계적으로 쓰고 있잖아요. 아프리카 사람도 이거 쓰더라고요. 예. 같은 회사인지 다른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예. 같은, 이제 이게 이제 아니고 이렇게 쓰는 거지. 이게 바깥으로 모양으로 되는가? 막 그런 것 같은데, 예. 이게 아니면 이걸 이렇게 쓰는, 아니, 이렇게 쓰는 것 같아. 예. 자, 그런데 요거를 이제 쓰잖아요. 쓰면서 전 세계의 글로벌 피플들이 지금 훈련됐잖아요. 다 이제 쓰는 걸로. 이게 어떠한 시스템이 이게 세계 국민을 몰아넣는 겁니다. 이게 COVID 19을 통해서. 예. 사실 있지도 않는 가짜, fraud, fake COVID 19을 통해서 사람들 이렇게 마스크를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팬데믹도 왔지만 이렇게 마스크를 써야 된다. 마스크를 안 쓰면은 눈치 보인다. 이런 이제 훈련을 지금 이게, 국민들에게 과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또 세 번째, 세 번째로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개인적인 아이디어인데, 이렇게 말한 사람은 뭐 큰 방송에도 작은 방송에도 개인 방송에도 없더라고요. 이 마스크 쓰는 바람에 범죄가 증가했어. 범죄가 증가했을 것 같아. 했어가 아니라 범죄가 증가했을 것 같아요. 범죄가 증가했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왜냐면 이 두 권을 쓰는 사람이 있어. 두 권. 눈 두 개만 딸랑 나오고. 그럼 이게 범죄하기가 좋잖아요. CCTV 찍히지도 않고. 그렇잖아요. 모자 푹 쓰고 고개 숙일 필요 없어. 그냥 따뜻하게 고개 쫙 쳐들고 다녀도 돼. 예, 흑도건 딱 쓰면은 흑도건 쓴다고 사람들이 저 이상하다. 경찰 불러야 되겠다. 911 전화 걸어. 여기는 911이에요. 한국은 11112지만. 예. 아, 그런 사람 없다 이게. 오히려 저 사람 나이스하네. 아주 저 사람 이 좀 양심적이다. 아, 원래 이 마스크 쓴다는 그 개념이요. 이 상대방이 기침했을 때에 호흡할 때 호흡이 나한테 오는 걸 막는 것도 있지만 내가 만약에 바이러스가 있는 거를 갖다가 저쪽으로 못 가게 막는다는 의미가 더 커요. 그래서 마스크를 쓴 그게 이제 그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마스크 얘기 나왔은 얘기인데, 이 여러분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있죠? 요거 마스크. 요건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통일이더라고. 예. 요 마스크 해필이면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통일일까? 색깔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고, 요게 이제 계속 프린트로 공장에서 팍 찍어낼 거 아니에요. 다른 사업 한 사람도 다 COVID 때문에 망하니까 요 사업으로 돌렸다 그러더라고. 기계 사가지고 뭐 돌리고 그러겠지 뭐. 예. 요 사업은 앞으로 계속 돼요. 뭐 20년, 30년 안 가지만 얼마까지는 요게 돼요. 계속 써야 되고, 또 COVID 21이 나올 확률이 많고 변이가 됐다 그러고 막 그러니까 다 뻥이지만, 예. 이거 여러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 쓰시면 안 돼요. 내가 내 이름 석자 걸고 얘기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이거 공부하면서 정보를 알아냈는데, 여기에 사람을 몸에 해롭게 하는, 호흡에 해롭게 되는 chemical poison 들어갔다는 게요. Poison. Chemical, 화학적인 poison이 이 안에 들어갔어요. 그럼 이게 푹 뒤집어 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입에다가 착 김우기 마냥 들이댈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숨 쉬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poison이 내 몸 안에 호흡에 들어가 안 들어가? 나는 지금 이걸 막으려고, 나한테 균이 못 들어올까 봐 막으려고 이걸 썼는데, 지금 이게 몇 천 배나 몇백 배나 지금 이게 poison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걸 끼고 조깅한 사람이 있어. 조깅. 자기 때는 이제 nice 한다고 해서 끼고 이제 조깅한 사람은 호흡이 더 가쁘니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팍팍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여기다가 poison을 많이 넣지는 않아요. 조금씩 넣어. 많이 넣어가지고 바로 들여 마시면 이거 써서 뽀록 나거든. 그러니까 조금씩. 오늘 그 제목이 뭐냐면 서서히 목을 조아오고 있는 거야. 서서히. 개구리를 냄비에다가 뜨거운 물을 찬물에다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서서히 달구면, 팍 달구면 개구리가 튀어 도망가지. 들키지. 이게 누가 나 뜨겁게 하는구나 하고 서서히 온도를 높이면 뜨거워도 모른다는 게야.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알아서 하십시오. 전 이게 이 정보를 공부한 후에 난 이걸 100% 믿는 사람이에요. 예, 제가 여러 가지 마지막 때 연구를 지금 10 몇 년에서 한 14, 5년, 14, 5년 해놨나? 하와이 오자마자 됐으니까 한 4, 5년 했구나. 그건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라고 똑 잘라서 딱하니 증거를 댈 수는 없지만 이게 가능한 얘기다, 이게. 사람을 서서히 죽게 되는. 걔네들이 5억이란 80억을 5억으로 줄인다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냥 팍 죽일 수는 없어요. 그 백신 맞는 것도 소아마비 백신 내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2탄인가 1탄인가, 그 다음에 일본 뇌염, 그 다음에 뭐 장티푸스인가 뭐 그것도 이런 거, 그 다음에 every year 매년에 flu shot 맞는 거, 이거 맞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거 맞으면 더 아파. 이거 아는 사람은 알걸. 지금 내 얘기 듣고 당신 말이 맞다. 그것도 나아야 되는데 더 악화가 돼, worse가 돼, better가 되는 게 아니고. 그거 한번 맞으면 또 계속 맞아야 돼. 왜냐면 뇌가 박혔거든. 맞아야 된다는 걸 박혔거든. 그러니까 요거 굉장히 이거 위험한 겁니다. 이거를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이걸 안 쓰게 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해주시고 it's up to you. 판단 여러분들 하죠. 그러면 어떠란 말이냐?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1000을 쓰시면 돼. 1000, 1000. 예, 우리 아들께 마침 여기 있어서 제가 샘플 가져왔는데 GNC라고 General Nutrition Center, 그 뭐 건강식품이 아니라 건강 알약 같은 거 있죠. 예, 바이타민 같은 거, 뭐 간에 좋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여기 파는 회사예요. 아주 세계적으로 크죠. 여기 이제 우리 막내가 학교 다니면서 이게 저 파트 요즘 COVID 때문에 지금 lay off가 됐죠. 자, 근데 요거 1000 있잖아요. 1000. 요거를 며칠 쓰고 빨아 또 쓰고 빨아 또 쓰고 몇 개 또 추가 엑스트라로 가지고 있다가. 근데 여러분들 판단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아니, 알아서 하십시오. 예.
자, 20분이 남습니다. 자, 결론을 짓습니다. 결론 지으면 저는 똑같아요. 결론은 뭐예요? 버킹검이에요. 버킹검. 결론은 버킹검이다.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분은 아실 거야. 이제 new generation은 이게 결론은 버킹검이 <laughs> 뭔가. 버킹검이 제가 알기로는 양복 회사, 이 영국의 버킹검, 양복 브랜드 이름이 버킹검인데 이것저것 이거 봐야 이 버킹검만한 거 없어. 결론은 뭐야? 버킹검이야. 해가지고 한 40, 50년 됐나? 5, 60년 됐나? 예. 선전한 기억이 나요. 한국에 있을 때. 결론은 버킹검이에요. 뭐야? 자, 그래서 좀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이제 COVID를 이제 가짜를 했어. 팬데믹으로 됐어요. 그 다음에 마스크를 써라 그러는 거예요. 예. 마스크 안 쓰면은, 예, 눈살 찌푸리고 싸움까지 납니다. 그래서 이제 백신으로도 가요. 백신으로 가요. 백신 맞으면 증을 줘요. 증, 증, 증. 안 맞으면 증 없어. 그래서 이제 백신을 만자만 어떻게 알아? 얼굴 보고 알아서 맞았다 그러면 뭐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백신 받은 증을 이제 줄 거예요. 무슨 칩으로 여기다가 박든지 아니면 뭐 카드를 하나 주든지, 예, 아이디 카드 마냥 거기다 딱 붙이든지, 예, 맞든 뭐 기타 등등 방법이 있겠지. 그래서 줘요. 그 다음에 뭐야? 그래서 이제 어디 이제 지나가다가 예를 들어 차 타고 부분 가는데 경찰이 잡았어. 당신 신호 위반했어. 그래요? 저 혹시 저 백신 받았어요? 예, 한번 봅시다. 그러면 아이디 봅시다. 그럼 아이디 찍게 나왔으면 뭐 확인하는 게 있겠지. 안 받았네. 당신 벌금 이런단 말이에요. 내가 가상해보는 겁니다. 처음부터 잡아넣지는 않아요. 한 번 걸렸어. 그 다음 또 두 번 걸려. 세 번째는 이제 범죄가 되는 거야. 범죄. 테러리스트가 되는 거야. 그리고 감옥으로 가는 겁니다. 요때 벌금 내요. 300불, 200불 내겠지. 두 번째 따블 내. 500불, 600불 내겠지. 세 번째는 바로 테러리스트라서 감옥 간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럼 누구나가 다 대부분이 이제 백신을 이제 받을 거란 말이야. 100%는 저처럼 뺀질이는 안 받고. 그렇게 해서 하면은 RFID, ID 2020, 2030이 거지 빌 게이츠가 이제 특공대장 돼가지고 거진 됐을 때 2029나 208, 2029나 2028이나 29나 30 됐을 때쯤에 이제 RFID VeriChip 666을 제대로 박으라고 이제 적극적으로 그동안에 홍보 때리고 하다가 편리함도 있고 아이가 잊어먹었니? 행복문 됐니? 칩 받았니? 그러면 금방 찾아. 안 받았으면 못 찾아. 그리고 emergency 왱왱왱 타고 왔는데 예, 저기 칩 받았어요? 안 받았는데 집에 가시오. 새벽 1시 2시에 깐난이가 울어. 아이고 어떡하지? 병원에 갔더니 닥터 말해 칩 받았어? 안 받았어? 집에 가. 아, 뭐 수없이 많아요. 토요일 날 식구들이 와서 이제 파티하려는데 세이프웨이나 마켓 갔는데 줄을 섰어? 저기는 줄도 안 서고 그냥 지나가. 왜? 칩 받았거든. 그걸 탁 매매 다 하거든. Understand? 이런 시대가 곧 도래한다 이게야. 순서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야? RFID가 그게 최종 이놈 새끼들이 목적이다 이게야. 의도다 이게야. 바로 RFID 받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여러분들이 짱구라 그래도 그거는 눈치 까거든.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가야 될 거 아니야. 거기도 없는 COVID 만들어 놓고 경제 죽이고 경제가 하나 되게 만들고 나라가 하나 만들고 정치가 하나 만들고 퍼지게 만들고 팬데믹 만들고 마스크 쓰라 하고 백신 좋은 게 나왔다 하고 이제 트럼프가 이제 곧 돌아온다 그랬잖아요. 백악관에. 예, 3월 4일에 돌아오길 나는 70% 이상은 보고 있어요. 그 자기가 3월 4일에 취임식을 합니다. 오리지널. 원래 오리지널 대통령 취임식이 3월 4일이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또 한 번 얘기합니다. 백신 받으라고 홍보를 엄청 할 겁니다. 누가? 트럼프가. 트럼프가 평화 사도가 아니에요. 쫄따구입니다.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야. 바이든 죽일 놈이고 트럼프는 살릴 놈이라고 지금 하고 있지만 그거를 이용해서 빅 브라더 애들이 다 설계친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피플들이 트럼프를 신뢰를 하지. 그렇게 고생하고 꾹꾹 참고 있고 바이든은 비리가 드러나고 소와 성애자하고 이런 죽일 놈 살릴 놈 확 뒤집어진다 이게야. 그럼 이제 백악관 들어가서는 그 후는 직후부터는 팍팍 나가고 그다음 종교는 이제 프란체스코를 통해서 종교 통합이 팍팍 움직이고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Let's see what happened. 마라나타.